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임영웅님 영화 I am 히어로 더 파이널의 해외 영화 개봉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미국 씨지브이 시네마 유에스에이에서 임영웅님 영화와 관련된 소식을 전하며 기대감을 높였는데요. 사전 티켓팅을 시작하면서 이와 관련한 상영 일정을 구체적으로 공개한 것이죠. 로스앤젤레스의 씨지브이 극장과 부에나파크 씨지브이 극장 두 곳에서 상영하는데 사월 십사일 금요일부터 십구일 화요일까지 총 오 일간 진행됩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 십사일과 십오일은 오후 한 시와 일곱 시, 십육일은 오후 한 시와 네 시에 상영되며 그리고 십칠일, 십팔일, 그리고 십구일은 오후 네 시에 진행되는 것으로 확정되었네요. 한편 태국의 메이저 기업에서도 해외 개봉과 관련된 티켓팅 소식을 전하며 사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의 일정을 공개했는데요. 두 나라의 날짜가 다른 것은 동시 개봉이지만 시차가 달라서 날짜가 다른 것으로 보이네요. 한편 말레이시아에서도 임영웅 영화에 대해 영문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세부 일정을 공개했는데요. 여러 국가들이 모두 주말을 이용해서 개봉하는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었네요. 그동안 언론을 통해서 사월 중순이라고 개봉 날짜를 공개했었는데 정확하게 중순 사월 십오일을 포함해 개봉 날짜가 전해졌네요. 이제 약 한 달 남은 기간 동안 많은 해외 팬들이 가슴을 두근거리며 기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 영화 개봉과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전해드리고 포근한 봄을 느낄 수 있는 화보 소식 등 임영웅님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쇼츠 소식입니다. 십칠일 저녁 임영웅님 유튜브 쇼츠 채널에 아주 재미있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폴라로이드 허스키 버전 개 아님 영상이었습니다. 지난번 폴라로이드 녹음 현장 비하인드 영상에서 성대를 갈아 끼우고 굵고 진한 허스키 보이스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재편집한 내용이었는데요. 팬들은 그야말로 국보급 목소리로 어쩌면 저렇게 목소리가 달라질 수 있느냐고 신기하다고 할 정도로 목소리 톤을 바꾸어서 노래해 주었습니다. 편안하게 부르면서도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때로는 청순하게 때로는 차가운 도시남자 스타일로 노래를 가지고 노는 듯한 자연스러움도 보여주었죠. 특히 복장도 티셔츠 차림에 청바지를 입고 완전히 프리한 느낌으로 폴라로이드를 녹음했는데 허스키한 굵은 목소리로 정말 임영웅님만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팬들은 허스키가 강아지 품종 이름인 시베리안 허스키와 비슷하다는 점을 들어 개아님이라고 제목을 지은 센스가 정말 돋보였다고 전하면서 하지만 임영웅님은 댕댕이 강아지가 맞다며 농담을 주고받았는데요. 노래 가사처럼 심장이 뛰는 데에서는 정말 심장이 뛰는 것 같다며 명품 감성장인 보컬의 신 임영웅님 목소리에 푹 빠졌으며 팔색조 성대 임영웅님의 또 다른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인스타그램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로 활동하는 청정원 인스타그램에 싱그러운 봄향기가 가득했는데요. 먼저 꽃샘추위를 조심하라는 메시지를 전했죠. 먼저 인간 햇살 임영웅님이 진심 메시지를 보내는 듯한 첫 화면으로 시작했는데요. 다음 장을 넘기라는 말에 따라 다음 장을 보면 임영웅님의 예쁜 화보를 볼 수 있었습니다. 꽃샘추위가 왔다는 것은 봄이 왔다는 것이라며 햇살 담은 그대처럼 살랑살랑 설레는 봄이라며 팬들을 보고 미소 짓는 듯한 임영웅님의 화보가 공개되었죠. 특히 임영웅님은 한 손을 턱에 대고 환한 햇살 속에서 따사로운 봄을 만끽하고 있는 모습이 포근해 보였습니다. 한편 어느새 봄 햇살을 담은 그대 온기에 꽃샘추위가 물러날 때까지 건강을 조심하라는 마음도 전했는데요. 말 그대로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그대로였습니다. 팬들은 인간 햇살 임영웅님이 사랑스럽다며 임영웅님과 청정원 모두 승승장구하라는 덕담을 전해주었네요. 한편 또 다른 청정원 인스타그램에도 동일한 임영웅님의 봄맞이 게시글이 올라왔는데요. 맨 처음 화면만 달랐습니다. 어느새 봄, 햇살 담은 그대 온기에 꽃샘추위가 물러날 때까지 건강 조심하세요. 청정원, 햇살 담은과 인간 햇살 임영웅이 따뜻한 진심 메시지를 전합니다라며 예쁘게 만화로 그려진 정원이가 친구에게 인스타그램 화면을 공유하는 듯한 스토리와 함께 임영웅님의 멋진 화보를 공개해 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해외 영화 개봉 소식입니다. 먼저 미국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씨지브이 시네마 유에스에이 인스타그램에는 올 사월 대한민국의 가수 임영웅이 고척 스카이돔을 뜨겁게 달구었던 앙코르 콘서트 I am Hero The Final로 팬들에게 세레나데를 선사합니다. 씨지브이 시네마 독점이라는 글과 함께 티켓 판매 중입니다. 라는 글을 올려주었는데요. 실제 링크를 타고 씨지브이 홈페이지를 가보면 메인 페이지에 I am Hero The Final 영화가 소개되었습니다. 예고편을 재생할 수 있었는데 아직은 작업 중인 것으로 보이네요. 한편 사전 티켓팅을 할 수 있었는데요. 티켓팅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이 년 겨울 고척 스카이돔을 뜨겁게 달궜던 임영웅 I am Hero 앙코르 콘서트가 이천이십삼 년 스크린X를 통해 I am Hero The Final로 관객들을 찾아온다. 그랜드 피날레를 통해 트루먼쇼의 주인공이 된 기분이에요. 영화 트루먼쇼의 주인공이 된 것 같지만 팬덤 영웅시대를 위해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임영웅님은 오직 영화관에서만 만날 수 있는 진솔한 인터뷰와 전국 투어 비하인드 스토리, 열네 대의 시네마틱 카메라로 촬영된 임영웅의 다양한 앵글로 특별한 관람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스케줄이 아주 인상적이었는데요. 영화관은 씨지브이 시네마 로스앤젤레스와 씨지브이 시네마 부에나파크 두 곳에서 진행됩니다. 사월 십사일 금요일부터 십구일 화요일까지 총 오 일간 진행됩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 십사일과 십오일은 오후 한 시와 일곱 시, 십육일은 오후 한 시와 네 시에 상영되며 그리고 십칠일, 십팔일, 그리고 십구일은 오후 네 시에 진행되는 것으로 확정되었네요. 한편 태국에서도 티켓팅 오픈 소식을 알렸는데요. 태국 메이저 그룹 인스타그램에 임영웅님의 I am Hero The Final 포스터와 함께 태국어로 임영웅님 영화 정보를 전했습니다. 태국어를 번역해보면 임영웅의 진심 어린 인터뷰가 담긴 풀 콘서트 I am Hero The Final 메이저만을 위해 시네플렉스 전용 오늘 티켓 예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삼일부터 십육일 스크린X에서 만나요 라는 글을 올려주었네요. 미국과 상영 일자가 다른 점은 아마도 시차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네 개 국가 모두 동시 개봉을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되었습니다. 한편 태국 영화의 개봉 소식이 전해지자 관련 에스엔에스에 팬들의 답글이 달려 인상적이었는데요. 영문으로 임영웅님을 홍보하기 위해 게시한 것으로 보이네요. 이 영화를 통해 K-발라드, 댄스, 힙합, 록, 이디엠, 포크록, 트로트 등 모든 장르의 음악을 감상할 수 있으며 국민적인 사랑을 받으며 대한민국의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킨 최고의 솔로 가수의 완벽한 라이브와 무대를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글이 참으로 인상적이었습니다. 한편 십칠일 임영웅님의 영화 포스터로 티켓팅 소식을 전했던 말레이시아 지에스씨 극장에서도 추가로 임영웅님의 영화 게시글을 올려주었는데요. 임영웅 앙코르 콘서트 I am Hero The Final 티켓 오픈, 티켓을 받고 투디와 스크린X로 경험하세요 라는 글과 함께 티저 영상도 함께 올려주었습니다. 임영웅님의 영화 예고 영상이었는데 영문으로 자막 처리가 되어서 외국분들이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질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사랑역 음원 영상이 천삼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지난해 오월 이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임영웅님 정규 일집 I am Hero 수록곡이죠. 이 곡은 돌고 돌아 사랑역 다시 한번 내렸네 라는 가사로 이별을 사랑역에 비유했는데요. 임영웅님 특유의 감성을 자극하는 보이스가 팬들을 사로잡았던 곡이죠. 특히 이 곡은 지난해 구월 팔일부터 더 트롯쇼에서 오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던 곡입니다. 한편 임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 영상이 조회수 육천만 뷰를 돌파하며 대기록을 달성했는데요. 이 곡은 임영웅님의 데뷔 첫 오에스티로 음원 발매 전부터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극 신사와 아가씨에 삽입되어서 큰 관심을 모았죠. 특히 드라마가 종영되었지만 멜론 등 각종 음원 차트에서 맹활약을 하며 꾸준한 인기를 입증하고 임영웅님을 오에스티 제왕으로 올린 곡입니다. 조회수 육천만의 이 기록 정말 놀라운데요. 총 조회수도 일억을 향해서 승승장구하는 중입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미스터트롯 진 삼 주년을 기념해 팬들이 기부를 해서 화제인데요. 임영웅님 팬클럽 영시대 위드 히어로 부산 남수에는 부산 사랑의 열매에 성금 천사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 팬클럽은 부산 남구, 수영구, 해운대구 주민들이 모여서 만든 모임인데요. 이번 성금은 가수 임영웅님의 미스터트롯 진 등극 삼 주년을 기념해 백여 명의 팬클럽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모은 것으로 향후 아동 자립지원센터 등을 포함해 다양한 지역 내 소외계층에게 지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팬클럽 관계자는 팬클럽 회원들과 십시일반 마음을 모아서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눔을 실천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한다며 앞으로도 따뜻한 나눔 문화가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소감을 전해주었네요. 한편 임영웅님 팬클럽 영시대 서울 이 구역방은 삼월 십육일 서울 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찾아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 피해 지원을 위한 기부금 천이백일만 원을 전달했는데요. 지진으로 큰 피해를 본 튀르키예와 시리아 이재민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새 희망을 갖기 바라는 마음으로 팬클럽 회원들과 뜻을 모았다며 모범적인 팬덤 기부 문화를 통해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을 널리 전파하는 데 힘을 보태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힘들 때 도움받은 것을 잊지 못하듯 영시대 도움 또한 그러한 기억으로 남길 바라며 이번 기부를 통해 영시대의 영향력이 세계에 전파됨에 따라 영시대의 일원으로서 보람과 뿌듯함을 느낀다며 현재 상영하고 있는 아이엠 히어로 더 파이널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영시대 서울 이 구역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도 어르신들의 인공관절 수술 지원을 위해 삼천칠백만 원을, 십이월 한부모 가정 지원을 위해 천백오만 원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임영웅님 생일을 앞두고 농구선수 고 김영희님에게 천만 원을 기부하는 등 꾸준히 나눔 문화 확산에 앞장서고 있는 단체입니다. 한편 또 다른 기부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 미국 영시대 회원분이 임영웅님의 미스터트롯 진 삼 주년을 맞이해 현지 뉴욕교회에 미화 천 달러를 기부해 주었습니다. 이번 기부 금액은 비영리 단체의 선교 프로젝트를 통해서 미국과 해외에서 특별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 데 활용되는데요. 지난해에도 임영웅님 데뷔 육 주년을 맞아 이천 달러를 기부해서 방글라데시에 도움이 필요한 어린이들을 위해 사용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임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